나 진짜 못한다. 어? 아, 짜증나. 열불 터져. 쳐, 쳐. 아, 짜증난다. 슬슬, 아. 하... 짜식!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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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네, 제가 하는 애는 마크 방송을 하는데 벌써 구독자가 어제, 어제 했는데 구독자가 열 명이에요. 짱이죠. 어제 방송한 방송 세 개 갔다. 열 개. 무려. 방송을 겨우 세 개 했는데 구독자만 열 명. 짱이잖아요? 엄마야, 냐냐냐! 아! 특히 본사님은 마크 점프맵을 잘해요. 탈출맵 저번에 쟤랑 한 거 있는데, 네, 제가 마크 무서운 것을 잘 못해요. 그래서 본사님이 저랑 하자 했는데, 아, 다른, 저는 그래서 무서운 걸 안 하거든요. 근데 갑자기 본사님이 갑자기 무서운 걸 하면서 자기도 무섭다고 저를 같이 하재요. 그래서 저도 무섭다고 했는데, 했는데 <clears throat> 그냥, 그냥 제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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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는 거예요. 이제 할 수 없이 했어요.